일상무상분 후반부가 되겠습니다. 불초가 쓴 전에 말씀드렸던 교재 금강경강화 147페이지, 번역한 거로는 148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성문사과 가운데에서 아라한까지를 말씀하시고, 이 대목은 수보리 존자가 당신이 증득한 경험을 들어서 아라한에 대한 해답, 나아가서는 이 사과에 대한 해답이 잘못되지 않았음을, 즉 확실한 근거가 있음을 실증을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세존하 불설 아등 무쟁삼매 인중의 최위 제일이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부처님이나 세존이 다 같은 분을 가리키는 말인데, 부처님은 평소에 말씀하시기를 나를, 수보리 자신입니다. 저에게 무쟁삼매를 얻은 사람, 아라한입니다. 일종의 다툼이 없는 삼매, 즉 아란나행이라고도 하고 있고요. 사람 가운데 최위 제일 으뜸이 된다고 하셨는데, 즉 아라한을 얻었다, 아라한을 얻은 사람 가운데 최고다, 이런 말씀을 종종 하셨는데, 시 제일 이욕 아라한이언만한, 이것은 제일 어떤가는 이욕 아라한, 애욕을 요인 아라한이라는 뜻이겠지만은 아부작신여머지 저는 그때마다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만약 내가 생각하기를 아시 이욕아라, 내가 이욕아라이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은 날 보고 이욕아라 아니요, 또 무쟁삼매를 얻은 사람과 최고요 하시지만은 나는 내가 그러한 위치에 이르렀거니 부처님의 그 말씀이 내 귀에 와서 참 인상 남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 얘기죠. 이제 그것이 이제 이 진정 아라한은 얻은 바가 없음으로써 아라한이 됐다는 얘기를 자기의 경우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죠. 반증입니다. 세존아 아약작 신여모대, 세존이시여 만일 내가 생각하기를 아득 아라한도라 하면, 내가 아라한의 도를 얻었다고 한다면, 내가 무쟁삼매를 얻은 사람 가운데 최고라 한다면, 내가 이욕아라한 가운데 으뜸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런 생각을 했었더라면 세존이 즉불설 수보리 시호 아란나 행자라 하시려니와 세존께서는 수보리가 아란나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안 하셨거니와 아니 하셨으련만 이 수보리 제가 실무소행일세 그런 것을 그렇게 행한 바가 없어. 행한 바는 몸으로 행한 바가 아니라 마음으로 그렇게 실천한 바가 없다. 즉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한 바가 없을세 이명 수보리 시요 아란나행이라 하시나이다. 그래서 수보리에게 아란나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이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건 반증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자기 마음속에 아란나행이 행을 얻었다는 생각이 추호도 없기 때문에 부처님은 믿거라 하고 아란나행을 얻은 사람이라고 하셨지, 만일에 내가 마음속에 아란나행을 얻었다는 생각이 없었다면 날 아라한이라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와 같이 아라한의 경우도 그렇고 더 나아가서는 이상에 얘기했던 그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까지도 진정코 나름대로 얻은 바가 없음으로써 얻은 바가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속마음까지 꿰뚫어서 진정코 얻은 바가 없음으로써 얻었다. 이런 얘기가 이 일상무상분 한 편을 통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분명히 일상무상분, 사상은 일상이며 나아가서는 무상이다. 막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여기까지 온 개요를 이쯤에서 잠깐 한번 되돌아볼 것 같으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의 마음을 낸 사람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됩니까? 무주상보시를 해라. 무주상보시를 해서 어떤 결과가 되겠습니까? 무주상보시를 가지고 부처님이 된다면 어떤 부처님이 되겠습니까? 상을 떠난 부처님이 되라. 상을 떠난 부처님이라면은 그 참 이해하기 어려운데 그 말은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나 부처님의 진정한 세계는 분명히 선근 있는 자에게 의해서 믿어질 것이고, 그 진정한 부처님의 세계는 얻은 바도 없고 말한 바도 없는 그런 자리가 된다. 그래서 이 무등무설분이 논리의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얻은 바가 없고 설한 바가 없는 화신의 영역으로 봐서도 해당이 되고 법신의 영역으로 봐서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등무설분의 그 이 영역이 너무나 어려워서 의법출생분에서 무등무설분의 법문을 한번 찬양해 시켜 올렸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일체제불과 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모두 이 경에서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진정코 얻은 바도 없고 또 설한 바도 없는 부처님의 세계에 대해서 쉬 믿음이 안 갑니다. 그래서 이 정신휘유분의 물음을 믿음을 다지기 위한 물음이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안 감으로 해서 과연 이 부처님의 이 세계에는 얻은 바도 없고 또 설한 바도 없는가, 이거를 보여줄 그런 필요가 있어서 수보리 존자를 상대로 성문의 사과 이거를 들어서 얻은 바가 없는 것을 얘기했다고 이렇게 지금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처님의 경지에 이르지 못한 성문의 세계에서도 이와 같이 얻은 바가 없음으로써 얻어지는 것인데, 이 가운데 설한 바가 없음으로써 설에 대한 얘기는 탈락이 됐지만 포함되겠죠. 하물며 화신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무리 그날 말에 매이고 얻은 바에 매이시겠는가. 뭐 이렇게 해서 이 무등무설분의 부분에서 화신 부처님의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내가 쓴 이 강화에는 성문득과 시치의, 그 얻은 바가 없단 말이 뭔 말입니까? 부처님의 제자들 가운데도 얻은 바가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얻은 것 아닙니까? 이런 의심에 대해서 답했다 그랬고, 또 무착보살, 무착보살의 그 경우에는 도를 닦아 올라가면서 교만한 생각이 없어지는, 즉 교만한 마음이 없어져 대체해버리는 그런 공덕이 생긴 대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저것 갖다 여러분들은 이 대다 보면은 좀 골치가 아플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살들이 제가 불자로서 한번 들어보실 분은 이런 얘기는 못 들은 채 하시고, 만약 심내가 이런 얘기 들으신다면은 이쪽 부분에 이해가 안 가면 공부를 더 하시도록 바라고, 어쨌든 저는 이러한 그 이 무착보살 얘기라든가 또는 세친보살의 얘기를 뚝 떠나서 단순 논리로 이 정신휘유분의 물음을 두 번째 물음으로 물음인데, 이 물음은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다. 그 믿기 어려운 그 세계를 이해시키는 것이다. 화신 부처님이 과연 얻은 바가 없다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한 전초 작업으로서 성문의 예를 들어 보이시고, 요 다음 장엄정토분 첫머리에서 부처님도 연등 부처님께 얻어서 화신 부처님이 되신 걸로 됐지만 그게 사실은 얻은 거가 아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현 삼신부치 제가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저께 또 여러 가지로 이 늦게 아침거리도 이렇게 참 이 새벽같이 전화가 많이 들어와서 이 사과에 대한 얘기, 다시 성문 사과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자세히 해줄 수 없느냐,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뭐 제대로 다 하려면은, 출가하신 스님네들은 옛날 이 교학책이죠. 저 지금 조계사 앞에 가면 제교행상이라는 책이 있고, 그 제교행상을 보면 우법소승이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 우법소승을 놓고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말하면은 소승의 행상이 거기에 다 들어있는데, 그것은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시간이 허용한 이 시간에 한해서 허용한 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말씀드리자면은, 그 첫 단계가 수다원과라고 그랬죠. 수다원과는 번역하면 입류라 그랬습니다. 성인의 무리에 처음 들어간다 그랬어요. 성인의 무리라는 것이 결국은 어떠한 영역이냐. 견도위를, 그 견도, 도에 장애하는 번뇌를 다 끊었을 때에 얻어지는 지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승의 경우는 십지보살을 얘기하고, 소승의 경우에서는 이제 견도혹을 끊었을 때에 얻어지는 지위다 그러는데, 말하면 수다원과에서는 견도혹을 끊다 끊다 끊어서 마지막 끊고 얻는 가위입니다. 견도혹은 이 우법소승, 즉 소승의 논리로 말하면 16가지 마음으로 81가지 번뇌를 끊어서 마지막 끊는 순간이 바로 성인의 무리에 들어간다 그러죠. 그 견도혹이란 말은 우리가 도를 보는데 헷갈리고 잘못 아는 그런 번뇌들입니다. 그래서 숫자로 말하면 14번뇌, 탐진치, 만의 등 10가지 번뇌가 되겠고, 그래서 우리가 이 16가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고집멸도 사성제를 똑바로 볼 줄 아는 마음이 바로 견도혹을 끄는 마음인데, 네, 고집멸도 사성제를 우리 인간 세계에서 욕계에서 끊는 내용이 다르고 색계 무색계에서 끊는 게 달라서 하계와 상계로 논아서 하면 여덟이 되고, 고집멸도의 낱낱이 고법지 고법인 게 두 가지가 있어서, 고법지란 말은 그 고성제를 아는 지혜고, 고법인은 그 고성제의 진리를 확인하는 내용이고, 그래서 인과 지 둘씩 있으니까 2, 4, 8, 아니, 2, 8, 2, 16, 16가지가 되겠죠. 이게 요컨대 욕계 색계에서 고집멸도의 원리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지혜의 등불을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탐진치 등 10가지의 기본번뇌 이거를 끌어나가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본다면 고집멸도가 이게 지금 욕계, 색계, 무색계에 걸쳐서 있으니까, 고제도 10가지, 집제도 10가지 해서 욕계 40개, 색계 40개, 무색계 40개 해서 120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올라가면서 가감이 있어요. 그래서 81, 전부 합치면 81이 되는데, 여기 이것은 이제 이 내가 늘 얘기하는 이 금강경 강화 이 책을 보게 되면은 설명을 했는데, 이 책으로 봐서 이 136페이지 이 무렵에다가 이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욕계, 색계, 무색계를 긍해서 진정코 도가 어느 쪽에 있겠느냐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하는 지위를 견도이라 하고, 도를 확인하지 못하게 하는 그 이 장애를 통틀어서 아집이라고 합니다. 내가 죽어서는 안 될 터인데, 내가 불명예 실어서는 안 될 텐데 해서 최소한도 상징적으로 외형적으로 견도 위에 이르는 사람은 성인이라고 호칭을 하고, 성인의 경지에 이르는 사람은 죽음 앞에 처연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 성자들이 죽음을 이렇게 하나의 배우가 장난하듯이 이렇게 이제 죽음 앞에 초연했죠. 이런 걸로만 본다면 어떤 분들은 뭐 독립투사 하기 위해서 죽음 앞에 초연 이렇게 뭐 일경의 그 이 사형을 받았다고 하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 어쩌면 성인이라 할 수 있고, 또 종교인들이 자기네 종교를 위해서 흔연히 순교하는 거 뭐 이런 것도 참 성인의 경지라고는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부처님은 그렇게 죽음에 초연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생사 자체를 초월했기 때문에 부처님을 대승이라고 그래야 맞고, 성인은 아라한 수다원 지위에만 올라가도 성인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은 수도혹을 끊고서 얻는 건데, 그러니까 사다함, 아나함은 수도혹을 끊는 중간에 붙여지는 중간 과정이고, 수도혹을 다 끊으면 아라한이 된다고 합니다. 그 수도혹은 뭐냐면은 돌을 닦아 나가는데 일어나는 번뇌라 그러는데, 돌을 닦는 건 뭐냐, 이 아집은 버렸지만은 무뚱무뚱 남은 미세한 번뇌의 씨앗이 자꾸 나온답니다. 그래서 그걸 두고두고 끊어야 되는데 그 주체는 탐진치만 네 가지가 되겠고, 이 미세는 역시 그러니까 그 번뇌는 미세하다고 하지만 탐진치만의 신견변계 10가지 가운데서 탐진치만만 그 바탕을 추려서 이 번뇌의 종류를 삼고, 똑같은 탐진치인데 먼저 끄는 것은 남들이 눈치챌 수 있는 거고, 지금은 눈치챌 수 없는 그 씨앗일 뿐인데, 이것 또한 욕계, 색계, 무색계에 걸쳐 있는 것을 나누어서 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땐 삼계를 도분구지라 해서 욕계를 일지로 보고, 색계를 사지로 보고, 무색계를 사지. 그래서 삼계를 도분구지에서 아홉으로 나누어 가지고, 아홉을 다시 아홉 등분으로 나누어서 99 81, 81품 수도혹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끊어나가는데, 욕계에 해당되는 수도혹 구품을 끊는 도중에 한 중간쯤 끊으면은 사다함이 되고, 또 욕계에 해당되는 구품 수도혹을 다 끊으면은 아나함이 되어가지고 다시 인간에 오잖아. 그래서 불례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색계천에 올라가서 나머지 번뇌를 다 끊어서 80품으로 끊어지는 때에 아라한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미지는 말씀을 불초가 쓴 이 금강경 강화 이 무렵에 일상무상분 이쪽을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지 어려운 얘기를 짧은 시간에 해낼 수는 없고, 한마디로 말해서 끊어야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 표현은 철저히 있는데, 이 경에서는 얻음이 없음으로써 얻었다 하는 얘기가 주제가 되겠습니다.